한 시즌에 최소 82경기, 많게는 100경기 이상 치르는 NBA에서는 손에 꼽히는 명경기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기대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슈퍼스타의 경우에는 레전드 경기를 고르는 것도 일인데요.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경기는 우승을 위한 여정인 플레이오프이고 그 중에서도 극적인 요소를 가장 많이 만들어내는 7차전이 단연 백미로 꼽힙니다. 이번 정규 시즌이 끝나고 2023년 플레이오프 시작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최근 5년간 강한 충격을 선사했던 플레이오프 7차전 명경기를 선정해봤는데요. 2018년부터 2022년까지 5개의 명경기를 rewind 해봅시다. 첫 번째는 2018년 보스턴 셀틱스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가 맞붙은 컨퍼런스 파이널 7차전입니다. 당시 클리블랜드는 르브론 제임스에게 지나치게 높은 의존도를 띠고 있었는데 그런 위기의 순간을 즐긴다는 듯이 유독 많은 clutch shot을 성공시키면서 인디애나와 토론토를 격침시켰습니다. 반면 그의 감독상을 수상한 브래드 스티븐슨이 이끄는 보스턴은 파릇파릇한 루키들이 의기투합하면서 끈끈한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스타일로 기세 좋던 두 팀의 시리즈는 홈 어드밴티지를 보유한 보스턴이 앞서갔고 클리블랜드도 자신들의 홈 경기장에서 맞받아치면서 시리즈 균형은 팽팽하게 유지되었습니다. 보스턴은 잘 조직된 수비와 유기적인 팀플레이를, 클리블랜드는 위기의 순간 믿고 바라볼 수밖에 없는 르브론의 hero ball을 통해 클러치 타임을 지배하며 서로를 벼랑 끝까지 몰고 갔습니다. 이젠 양팀 모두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7차전, 1쿼터 리드는 안방에서 고른 득점포를 가동시킨 보스턴이 잡았습니다. 그에 반해 클리블랜드는 득점 2옵션 케빈 러브가 뇌진탕 증세로 결장했었기에 르브론의 어깨가 무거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경기 시작 후 8분 동안은 다른 팀원들의 야투 지원을 받지 못하면서 고독한 추격을 시작했습니다. 1쿼터에만 fadeaway 점퍼와 and one 플레이까지 내외곽을 분주하게 오가며 12득점을 책임졌고 2쿼터 들어서는 점차 동료들도 르브론의 패스에 응답을 보냈습니다. J.R. 스미스, 제프 그린, 트리스탄 탐슨의 경기력이 점차 살아나면서 2쿼터 중반 12점 차까지 벌어졌던 점수차를 3쿼터 안에 다 따라잡았습니다. 4쿼터에는 스마트와 호포드의 호쾌한 alley-oop 덩크 합작에 이어 테이텀이 르브론을 앞에 두고 facial 덩크까지 꽂으면서 TD 가든의 분위기를 다시 뜨겁게 만들었는데요. 자칫하다가는 일방적으로 경기 흐름을 넘겨줄 수도 있는 상황. 클리블랜드는 보스턴의 수비가 살짝 헐거워진 틈을 공략하면서 다시 5점 차의 리드를 잡고 경기는 종료 2분 안쪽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타이트한 7인 로테이션을 돌리고 있던 보스턴은 공격 실패 이후 안일하게 백코트를 하다가 조지 힐에게 일격을 맞았고 이와 대조되게 풀타임 출전 중이던 르브론은 경기 막판 초인적인 스퍼트를 보여줬습니다. 브라운의 3점이 튀어나온 공을 잡자마자 곧장 공격 코트로 치고 달렸는데 마커스 모리스가 어떻게든 제지하려고 끌어당겨 봤지만 기어이 and one을 만들어내면서 승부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간 경기에서도 자신의 7차전 평균 득점인 35점을 정확히 맞췄고 득점뿐만 아니라 어시스트, 리바운드 모두 팀 내 최다를 기록하면서 8년 연속 파이널 진출을 이뤄낸 경이로운 퍼포먼스였습니다. 두 번째는 2019년 토론토 랩터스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2라운드 7차전입니다. 당시 토론토는 1라운드에서 올랜도 매직에게 1패 이후 4연승, 필라델피아도 브루클린에게 1패 이후 4연승을 쓸어 담으면서 동부의 최강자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두 팀의 선수들을 쭉 살펴보면 누가 더 낫다 할 것 없이 탄탄한 전력을 갖춘 상태였고 막상막하일 거라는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시리즈가 흘러갔습니다. 서로 원정에서 1승씩 나눠 가지면서 토론토 홈에서 열린 7차전 식서스가 저조한 야투율과 3개의 턴오버를 저지르는 사이 홈팀 토론토가 먼저 트랜지션 득점을 기반으로 앞서갔는데요. 그러나 슛이 잘 안 들어가지는 건 토론토 역시 마찬가지였고 5점 차의 근소한 리드를 잡으며 1쿼터를 마쳤습니다. 2쿼터 토론토는 카와이를 앞세워 더 달아나려고 했는데 조던을 연상케 하는 패스 페이크 이후 멋진 and one을 성공시켰고 뒤이은 수비 상황에서는 가솔과 매치업돼 있는 엠비드의 공을 갈취해내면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그러나 필라델피아는 시몬스의 림 어택을 통한 자유투 획득과 해리스의 연속 득점 등 올스타 라인업의 고른 득점포로 맞받아쳤습니다. 순식간에 리드는 사라졌고 매쿼터 단 1점밖에 차이나지 않는 치열한 득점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3쿼터부터 필라델피아는 큰 재미를 보지 못한 벤치 멤버를 제외한 베스트 5 라인업을 풀 가동시키면서 16대 0 런을 달렸는데요. 다행히 3쿼터 종료 4분을 남기고서 이바카가 일방적인 흐름을 끊어줬고 계속 페인트 존을 공략하면서 엠비드를 괴롭혔습니다. 덕분에 토론토는 공격 리바운드 장악을 통해 만회하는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3점의 리드를 유지한 채 4쿼터로 넘어가게 됩니다. 결국 플레이오프는 슈퍼스타 싸움이라는 말처럼 토론토에서는 레너드가 4쿼터에만 15득점을 책임지면서 펄펄 날았고 필라델피아도 버틀러와 엠비드가 17점을 합작하면서 끝까지 one possession으로 추격했습니다. 경기 종료 11초를 남기고 1점 차로 바짝 쫓고 있던 필라델피아는 파울 작전을 시도해 레너드에게 자유투를 줬고 실패한 자유투 2구를 잡고 곧바로 속공 레이업으로 마무리하면서 기어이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4초 비장한 표정을 짓고 있던 레너드는 인바운드 패스를 잡자마자 시몬스와 엠비드를 거쳐 코트 사이드로 빠르게 달려갔고 0.3초를 남겨놓고 던진 고각도 슛은 4번 바운드되어 림 안쪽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좀처럼 흥분하지 않는 카와이도 격하게 포효했고 연장에서 역전을 기대했던 엠비드는 고개 숙여 눈물을 훔쳤습니다. 플레이오프 시리즈 최종전 버저비터로는 두 번째, 7차전에서는 역대 최초로 정말 드라마틱한 시리즈 엔딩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극적인 역전극에는 언제나 씁쓸한 패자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경기는 2020년 LA 클리퍼스와 덴버 너게츠의 2라운드 7차전입니다. 이 경기는 단순히 한 경기에 국한되지 않고 두 팀에게 걸린 기대가 완전히 상반됐는데 덴버는 이미 1라운드에서 1승 3패의 탈락 위기를 극복하고 올라와 2라운드에서도 5, 6차전을 잡아내면서 3승 3패를 만든 저력을 보여줬고 클리퍼스는 지난 시즌 돌풍을 일으킨 카와이 레너드를 필두로 먼저 유리한 고지를 점했지만 확실한 마침표를 찍지 못하면서 위기에 몰린 상황이었습니다. 가뜩이나 reverse sweep 레코드 보유자인 닥 리버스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었기에 덴버의 2연속 기적이냐 리버스 감독의 과학이냐라는 재밌는 스토리라인이 만들어진 경기, 초반 분위기는 덴버가 지난 경기의 좋은 흐름을 그대로 이어갔습니다. 요키치는 부드러운 슛터치와 적재적소의 패스를 뿌려주면서 경기를 진두지휘했고 머레이의 외곽슛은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클리퍼스도 식스맨 듀오가 적극적으로 인사이드를 공략하면서 세컨 유닛 구간에서 우위를 점했는데요. 이 쿼터에는 슈퍼스타 듀오 레너드와 조지까지 살아나 한때 리드가 12점 차까지 벌어졌지만 덴버에게 이 정도 점수차는 너무나 익숙했습니다. 시리즈 평균 20득점 정도에 그치던 머레이는 내외곽을 가리지 않는 미친 효율성을 보여주면서 전반에만 25득점을 올리면서 긴급 소방수로 나섰습니다. 덕분에 격차는 겨우 2점 차로 호각세였고 후반이 시작되자 두 팀의 희비는 완전히 엇갈렸습니다. 게리 해리스와 폴 밀셉, 제레미 그랜트까지 요키치의 어시스트를 찰떡같이 살려주면서 신바람이 난 덴버와 달리 클리퍼스는 거짓말처럼 슛이 안 들어가면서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레너드와 조지는 3, 4쿼터 사이좋게 필드골 단 한 개에 그치면서 최악의 코트 마진을 기록했고 그 사이 머레이는 40득점, 요키치는 트리플 더블을 달성하면서 짜릿한 역전승을 일궈냈습니다. 덴버는 역사상 처음으로 1승 3패의 elimination 위기를 두 번 연속으로 뒤집은 승자가 되었고 리버스 감독은 3승 1패의 리드를 세 번이나 날린 절망적인 기록의 주인공으로 남게 된 경기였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경기는 2021년 최고의 명승부로 손꼽힌 브루클린 네츠와 밀워키 벅스의 2라운드 7차전입니다. 화려한 슈퍼스타 3명이 뭉친 브루클린이 좀 더 우세하다라는 예상대로 첫 두 경기 대승을 거두면서 앞서갔으나 부상 변수가 발생하면서 시리즈의 향방이 바뀌었는데요. 밀워키의 홈으로 돌아간 3차전 누가 더 낫다 할 것 없는 저조한 득점 흐름 속에서 4쿼터에 집중력을 발휘하면서 연패를 끊는 데 성공했고 4차전에서는 어빙이 부상으로 아웃되는 악재가 닥치면서 사실상 듀란트 대 밀워키 구도가 만들어졌습니다. 양팀 모두 홈에서만 승리하며 벼랑 끝까지 온 7차전 1쿼터는 홈팀 브루클린이 근소하게 앞섰는데 듀란트는 득점 기계답게 알아도 못 막는 점퍼로 팀의 전반적인 공격을 진두지휘했고 급하게 부상에서 복귀한 하든은 필드골은 없었으나 자유투로만 7득점을 올리면서 뒤를 받쳐줬습니다. 인사이드에서 야니스의 위력은 여전히 매서웠지만 2쿼터까지 미들턴과 할러데이가 슛난조로 고전하는 사이 집중 견제를 받고 있던 듀란트는 더블팀을 무력화하는 패스까지 적절하게 뿌려주면서 격차를 유지했습니다. 7차전답게 강도 높은 수비를 하다 보니 거친 파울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경기가 과열됐는데요. 네츠가 6점 차의 리드를 잡고 시작한 3쿼터, 쿤보는 더욱 적극적인 돌파와 예상치 못한 점퍼까지 터뜨리면서 16점을 몰아쳤고 로페즈, 터커, 코너튼까지 코너에 위치한 선수들이 킥 아웃 패스를 잘 살려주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4쿼터부터는 미들턴과 즈루의 슛감까지 살아나는 등 밀워키는 선수들이 골고루 돌아가면서 힘을 냈지만 위기의 순간에 네츠가 기댈 곳은 듀란트뿐이었고 턴오버를 and one으로 응징하는 덩크, 밀착 수비도 벗겨내는 점퍼까지 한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공격 옵션을 보여주면서 추격을 이끌어갔습니다. 경기 종료까지 8초 남은 시점 2점 차로 앞서고 있던 밀워키는 shot clock 턴오버를 저지르면서 공격권을 헌납했고 남은 6초 공을 잡은 듀란트는 돌파 경로가 여의치 않자 3점 라인 부근에서 turnaround fadeaway 점퍼를 쐈고 여지없이 림을 통과하면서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는 웃을 수 없었는데 간발의 차이로 3점 라인을 밟아 역전이 아닌 동점에 그친 것이 너무 아쉬웠기 때문입니다. 남은 1초 쿤보의 슛이 빗나가면서 경기는 연장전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첫 골의 주인공은 경기 내내 꾸준히 일을 맡아주던 브루스 브라운의 putback 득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후 3분간 스코어가 얼어붙어 네츠는 리드의 무게를 더하지 못했고 경기 종료 1분을 남겨놓고 쿤보와 미들턴의 연속 득점으로 밀워키는 다시 2점 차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연장전 극심한 슛난조에 시달린 네츠는 마지막 공격권도 타임아웃 없이 듀란트에게 맡겼고 이미 지칠 대로 지친 상태에서 쏜 점퍼는 에어 볼이 되어 코트 밖을 나갔습니다. 경기 내내 1초도 쉬지 못하고 53분을 꽉 채워 뛴 듀란트는 0.3초를 남기고서야 벤치에 앉아 고개를 떨궜고 강력한 우승 후보를 잡은 밀워키는 그의 우승 타이틀까지 거머쥐게 되었던 최고의 명승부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경기는 2022년 전례 없는 스코어가 나왔던 피닉스 선즈와 댈러스 매버릭스의 2라운드 7차전 경기입니다. 리그 전체 1위 피닉스와 4번 시드 댈러스 두 팀의 정규 시즌 전적은 3대 0으로 피닉스가 압도적인 우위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시리즈 초반에는 피닉스가 홈 2연전을 가볍게 잡아내면서 예상대로 일방적으로 흘러가나 했지만 전형적인 7차전 패턴대로 댈러스가 홈에서 뜨거운 화력쇼를 선보이고 피닉스는 원정만 가면 아낌없는 턴오버 연발로 자멸한 끝에 3승 3패가 맞춰졌습니다. 그리고 피닉스 홈 경기장에서 시작된 7차전, 피닉스는 이게 NBA 플레이오프가 맞나 싶은 저조한 경기력으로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댈러스는 돈치치와 딘위디가 70% 이상의 고감도 야투 효율을 자랑하면서 전반에만 48점을 합작한 것과 대조되게 피닉스의 빅3는 필드골 단 한 개 성공 6점 합작에 그쳤습니다. 경기 도중 돈치치의 개인 득점이 피닉스의 전체 득점보다 높을 정도로 걷잡을 수 없이 점수차가 벌어졌고 3쿼터 종료 시점 피닉스의 점수는 쿼터를 하나 덜 치렀나 싶은 50점에 머물렀습니다. 결국 4쿼터는 보지도 않고 홈팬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는 진풍경을 연출했고 댈러스는 무자비하게 몰아친 주전 선수들을 일찌감치 퇴근시켜주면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경기로 돈치치는 데뷔 4년 만에 컨퍼런스 파이널 무대를 밟게 되었고 폴은 커리어 5번째로 2승 리드 상황을 날리고 탈락하는 불명예스러운 기록 1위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곳이라는 캐치프레이즈처럼 최근 5년간 가장 다채로웠던 7차전 경기들을 알아봤는데요. 과연 올해는 또 어떤 명승부가 펼쳐질지 2023 NBA 플레이오프 경기들에서도 리그의 새로운 역사가 쓰이길 기대해봅니다.